인과적 추론을 합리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인들을 통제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관적 증거만으로 인과 추론을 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잘못은 여러 분야에서 매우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수년 전 대만에서 피임 도구의 사용과 관련된 요인들에 관한 대규모 연구가 이루어진 적이 있다. 사회과학자와 의사들로 구성된 대규모 연구팀은 광범위한 행동변인과 환경변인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였다. 연구자들은 어느 변인들이 산아 제한 방법을 채택하는데 최선의 예언자들인지를 알아내는 데 관심이 있었다. 모든 변인들을 검증한 후 연구자들은 피임 도구의 사용과 가장 강력하게 연관된 변인이 집에 있는 가전제품의 개수라는 사실을 발견하였다. 이 연구 결과를 토대로 10대 청소년 미혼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고등학교에서 토스터를 무료로 나누어 주는 방안을 채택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고 하자. 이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하시오.
가전제품과 피임 도구의 사용 간의 상관관계는 실제로 강력하며 이 변인은 측정한 많은 변인들 중에서 최선의 예언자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중요한 것은 관계의 본질이지 강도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무료 토스터 프로그램 제정은 토스터가 사람들에게 피임 도구를 사용하도록 만든다는 신념을 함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제안을 어리석다고 표현하는 것은 두 변인이 상호 간에 어떤 인과적 관계가 없이도 연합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점은 토스터 숫자와 피임 도구 사용 간에 아무리 강력한 상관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그 관계가 인과적 연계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피임 도구의 사용과 가정 가전제품의 개수가 두 가지 변인 모두에 관련된 또 다른 변인을 통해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관관계가 존재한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변인으로 가능한 것으로 교육을 들 수 있습니다. 교육 수준이 피임 도구의 사용, 사회 경제적 지위 모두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회 경제적 수준이 높은 가정일수록 가전제품을 더 많이 갖고 있다는 사실이며 그 안에서 연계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많은 변인들도 이러한 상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멍청이 저자인 데이비드 라인베버는 금융 분야에서 탁월한 분석력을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이 책은 라인베버의 엉뚱한 생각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는 항상 향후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지표를 찾아다니는 월가의 금융인들을 골탕 먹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권거래소의 주가 변동과 함께 변동되는 지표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수많은 지표들과의 상관계수를 분석해본 라인베버는 엉뚱하게도 방글라데시의 버터 생산량과 주가가 무려 75%의 상관계수를 보이며 평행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우연의 일치에 재미를 붙인 라인베버는 이번에는 방글라데시 버터 생산량에 미국의 치즈 생산량을 조합해 만든 변수를 시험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상관계수는 무려 95%까지 급증했습니다. 변수 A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일 때 동시에 변수 B 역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A 때문에 B가 일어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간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즈의 원인은 동성애 때문이라던가 휴대전화를 많이 쓰는 청소년들은 잠을 제대로 못 잔다는 등 뜬금없는 이론들이 진리로 통용되게 됩니다. 상관관계로부터 얻어진 결과들을 인과관계로 착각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서로 상반되는 무수히 많은 진리들 속에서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점점 더 복잡해지는 세상과 홍수처럼 밀려드는 정보 속에서 더더욱 진리 추구에 대한 끈질김과 강한 비판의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직 이것만이 우리 자신의 몽매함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